안녕하세요. 자전거 생활 최홍석 기자입니다. 오늘은 배낭을 하나 소개해 드릴 건데요. 이 자전거 배낭이라는 게 자전거 타시는 분들 중에서도 장거리를 달리시거나 중장년층에서 인기가 굉장히 많은 제품이죠. 또 로드를 타시는 분들은 퍼포먼스를 중시하다 보니 잘 사용하지 않기도 하지만 만약에 자출을 하신다면 또 이야기가 달라지겠죠? 오늘 소개할 배낭은 바로 이 앞에 있는 도디치의 배낭이에요. 도디치는 우리나라 브랜드로 의류를 중점적으로 각종 자전거 아이템과 의류를 선보이고 있습니다. 특히 입문하시는 분들이라면 자전거 의류를 찾다가 한 번쯤은 꼭 보신 기-, 기억이 있을 겁니다. 도디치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하면은 가성비와 각종 특허로 무장한 기술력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. 상당수의 의류들을 이태리산 원단을 사용해서 제작하면서 가격은 굉장히 저렴하게 선보이고 있습니다. 또 각 제품들마다 각종 특허들이 적용된 걸 봐서 굉장히 기술력도 갖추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죠. 도디치 배낭 DI 시리즈가 이번 리뷰의 주인공입니다. 이 DI 시리즈는 다른 배낭들과 다르게 중요한 포인트가 한 가지가 있어요. 바로 척추 보호라는 기능을 담은 건데요. 아니, 배낭이 대체 어떻게 척추를 보호해주냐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저도 그랬어요. 그치만 일단 이 제품을 좀 구석구석 살펴보면은 아, 왜 그런 기능이 담겨 있는지 좀 이해가 되실 만한 부분이 있습니다. 특히나 바로 뒤에 등판 부분을 통해서요. 일반적으로 배낭의 등판에 에어쿠션이 달린 제품은 좀 흔하지 않습니까? 그런데 이 도디치의 에어쿠션은 다른 제품들과는 달리 굉장히 밀도 있는 에어쿠션이 두껍게 자리하고 있어요. 여섯 개로 나눠져 있는 구획, 구획인데요. 이거를 등에 딱 메고 밀착시켜서 딱 착용했을 때 아, 등판을 보호해주고 있구나 하는 그런 느낌을 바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또 이 에어쿠션들 사이사이에는 아주 넓게 통로 같은 게 뚫려 있는데요. 등판과 자, 가방 사이에 공기순환을 원활하게 하-, 해서 등에 땀이 차지 않도록 하는 그런 기능도 하고 있습니다. 또 에어쿠션이 배치된 등판 자체도 굉장히 단단한 소재로 제-, 되어 있어서 등판을 잘 지지해준다는 느낌도 받고요. 또 가슴과 허리에는 조인 벨트가 두 개가 있는데요. 각각의 버클은 마그네틱 버클로 되어 있어갖고 탈착이 굉장히 편리하게 가능하고요. 용량은 전체적으로 칠 리터의 용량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주 큰 용량은 아니지만 적당히 가벼운 옷가지나 뭐 음료 아니면은 라이딩 공구 등 이런 것들을 챙길 수가 있겠고요. 또 그 뒤에는 수낭이라고 하죠. 이제 물주머니를 담을 수 있는 공간도 따로 마련되어 있어갖고 라이딩 시 수분 보충도 도와주게 됩니다. 또 양쪽에는 사이드 포켓이 되게 신축성 좋은 메쉬로 이루어져 있어갖고 물통과 공구통 같은 걸 수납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. 또 메인 수납 지퍼는 방수 처리가 되어 있어서 물기가 들어가는 것을 방지해 줍니다. 네, 도디치 DI 시리즈 배낭은 두 가지 모델을 선보이고 있는데요. 두 가지 모델이 각 두 개의 컬러를 선보이고 있습니다. 중요한 거는 가격인데요. 칠만 팔천 원이에요. 칠만 팔천 원이라고 하면은 주요 가방 브랜드인 툴레나 오스프리 등 이런 메이저 브랜드랑 비교해 봤을 때 아주 가성비가 좋은 가격입니다. 물론 자전거 배낭은 아주 저렴한 것도 있어요. 하지만 그런 것들과 도디치의 기술력을 비교하기는 어렵겠죠.
네, 여기까지 도디치 배낭 DI 시리즈를 살펴봤는데요. 이 척추 보호라는 기능이 상당히 흥미로운 부분이네요. 이 척추 보호라는 이 기능은 도디치가 직접 디자인 특허까지 획득한 만큼 신뢰도가 어느 정도 있는 편이지만, 그래도 실제 사고 시의 충격 부위는 다양할 수 있으니까 항상 안전 라이딩 하시기 바랍니다. 여기까지 자전거생활 최영석 기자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